7번은 이렇게 풀라는 이야기인 거거든요. 지금 보시면은 A, B, C, D, E, F 있는데 보시면은 왜?
저 F 없는 줄 알았어. 저 F 처음.
죽어 일단. 일단 볼게요. 근데 봐봐. 한 장씩 나눠주는데 6명 중에서 D는 E의 카드를 받는데요. D가 여기서 E를 받는데, 근데 봐봐. 여기서 뭐 하냐면요. 5명 중에서 2명의 자신의 이름을 적힌 카드를 받는다 돼 있잖아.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얘네 두 개 있지. 얘네 둘이는 일단 기본적으로 자신의 카드를 받지 못해요. 여기까지 이해되겠니? 그러니까 남는 애가 몇 개 남았어? 하나, 둘, 셋, 넷 해서 4명 중에서 2명을 선택해서 걔네 둘이는 자신의 카드를 받는다라고 이야기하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남는 게 이제 C, E, F 이렇게 3개 남았을 거거든. 이 3개가 여기에 다르게 배열되어야 돼요. 그러면은 그 경우가 여기 E가 왔을 때 F, C 이렇게 하나 가능한 것 같고요. 그 다음에는 이야기가 안 되는 것 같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얘가 E가 왔을 때, 맞니? 그러면은 두 개밖에 안 나오는데? 아, E가 오면 안 되잖아. 죄송합니다. D군요. 얘가 아니었군요. 케이스가 뭔가 이상하게 됐어요. 이렇게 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러면은 D를 기반으로 판단하시는 게 제일 깔끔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되나? 여기에 D를 적었다 생각해보자. D를 적으면 여기가 F, C 이렇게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맞지? 그 다음에 얘가 D가 오잖아. 여기에 D가 오면은 여기가 F, C 이렇게 될 거고요. 마지막으로 D가 여기 왔다 생각한다면 여기가 F, C 그래서 딱 세 가지 나올 거예요. 배열할 수 있는 게. 그래서 여기다 곱하기 3 추가하셔서 18가지 이렇게 나오겠네요. 어렵지 않죠?